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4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4장 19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교회를 오래 다니신 분들이라면 많이 들어보셨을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창세기 15장으로 가봐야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이 창세기 15장의 내용을 인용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창세기 15장으로 가서 함께 자세히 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5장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환상 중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의 방패다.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하나님께서는 이전에 12장의 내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의 큰 상급이다 라는 말을 했을 때 아브라함은 이전에 하나님이 하셨던 약속이 기억났을 겁니다. 어? 큰 상급을 주신다고? 그렇다면 이전에 약속하셨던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자손을 갖게 하신다는 그 상급을 말씀하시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을 아브라함은 이렇게 하나님에게 대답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그러면 제 상속자, 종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을 상속자를 삼으라는 말씀이십니까? 당시에는 자식이 없는 사람들은 자신이 지니고 있던 종들 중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을 자신의 후손, 상속자로 삼을 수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당시 함께 하고 있던 종들 중에 가장 높은 지위를 가진 자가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에게 상급을 주겠다, 자손을 주겠다는 말씀을 하셨을 때 이렇게 대답한 겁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나이는 이때 100세였거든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생물학적으로 이미 생명을 잉태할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한 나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약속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당연히 그렇게 대답했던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아니, 나는 너의 몸에서 난 너의 씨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룰 거야. 그 자손은 너의 씨를 통해, 너의 몸을 통해 난 자식이 될 거야.
그리고는 아브라함을 밖으로 나오게 합니다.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게 하고 수많은 별들을 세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 수많은 별들을 셀 수 있겠니? 셀 수 없는 저 수많은 별들처럼 너를 통해서 난 자식이, 자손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거야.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아브라함의 나이는 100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내였던 사라의 나이 역시 아브라함과 10살 터울이어서 90세였습니다. 사라 역시 오래전에 이미 폐경기가 와서 자식을 가질 수 없는 몸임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자신의 상황과 환경에 신경 쓰지 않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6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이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을 의롭다고 하십니다. 다시 오늘의 본문 로마서 4장 19절 25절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를 인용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표현대로라면 아브라함은 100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 사라 역시 자신의 태가 끊어진 것 같음을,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신뢰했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능히 이길 수 있음, 능히 이룰 수 있음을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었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게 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믿음을 통해 의롭다고 칭함받을 수 있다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신다는 약속을 하셨는데 나한테는 안 하셨잖아. 근데 내가 무엇을 믿으라는 거지? 나는 약속을 받은 적이 없는데 무엇을 믿어서 의롭다 칭함받을 수 있다는 거지? 아브라함에게만 국한되지 않은 그 의롭다 칭함받는 믿음이 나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거지?
본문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까지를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4장 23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신다는 약속을 하셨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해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 우리의 약속, 바울은 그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을 받는 약속을 우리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 아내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생명을 살리는 공동체 40일 캠페인을 하고 있고 새벽 기도도 진행 중인데 사순절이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고. 왜 그러냐고 물어봤더니 새벽 기도가 너무 힘들어서 몸이 피곤해서 빨리 사순절이 끝나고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웃고 넘길 수 있는 말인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는 단지 좀 일찍 일어나고 조금 덜 자고 몸이 피곤한 정도인데 우리가 겪는 사순절은 그 정도 수준인데 정말 우리를 위해서 고통받고 조롱받고 아픔을 짊어지신 예수님께서 겪은 사순절은 어떠셨을까? 그리고 그 사순절의 의미는 다름이 아니라 우리를 위함이구나. 아브라함의 상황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자신의 몸을 통해 씨를, 자신의 몸을 통해 자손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을 때 아브라함은 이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자신의 손을 봐도 주름진 손만 있고 자신의 얼굴을 만져봐도 주름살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예전과 같이 일어서고 앉는 것도 쉽지 않고 걷고 뛰는 것은 더욱 힘들었을 겁니다. 음식을 먹어도 소화도 잘 안 되고 정말 자신의 몸이 나이 들어가고 있고 이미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었을 겁니다. 자신의 몸이 사도 바울의 표현처럼 죽은 것 같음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자신의 상황과 생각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그저 믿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를 의롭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상황을 볼까요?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만 해도 예배드린다 하지만 좀 소홀하게 예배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매일 큐티한다고 말하지만 내가 묵상하고 생각하는 말씀과 나의 삶이 다름을 매일매일 지켜봅니다. 설교 말씀을 듣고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겠다고 고백하고 그렇게 살아가겠다고 말하지만 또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이 주인이 아닌 내가 주인 되어서 내 맘대로 살아가고 피 흘리고 죄 짓는데 누구보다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죄책감이 듭니다. 하지만 내 몸이 죽은 것 같고 나의 신앙이 죽은 것 같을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냥 믿어. 내가 너를 의롭다고 해줄게. 너의 몸이 죽은 것 같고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다고 생각이 들 때 너의 생각과 너의 환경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나를 믿으렴. 그럼 나는 너를 의롭다고 해줄게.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다윗은 시편 23편 6절을 통해 말하고 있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반복해서 하나님을 실망시킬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십니다. 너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선하고 인자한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아멘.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겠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사라가 자기의 태가 끊어진 것 같음을 알고도 하나님을 믿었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 의심하지 않는다는 말은 확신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확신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능히 이루실 것을 믿었다. 이 능히라는 단어는 영어로 풀, 꽉 차다 때 full, fully라는 뜻입니다. 100%. 하나님께서 능히, 하나님께서 100%, 하나님께서 무조건 그 약속을 이루실 것을 아브라함과 사라는 믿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에게도, 그 의로움이, 의롭다 칭함받음이 우리에게도 적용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어떤 상황과 환경에 상관없이 능히 100% 무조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지금 이 순간만, 내가 하나님을 열심히 믿을 때만, 일주일 동안만, 한 달 동안만 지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평생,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따르리니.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이루어졌고 영원합니다. 우리는 단지 이를 확신하기만 하면 됩니다. 로마서 8장 31절에서 39절까지를 함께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8장 31절에서 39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로마서 3장 27절 말씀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아멘. 나의 자랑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나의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끊이지 않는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은혜, 이것만이 우리의 자랑이요 고백입니다. 사순절 기간을 지나는 우리 삼은교회 성도 여러분들의 고백이 바울의 고백과 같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유일한 자랑이요 나의 유일한 고백이라는 말을 할 수 있는 삼은교회 성도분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매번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내가 주인 되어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너를 따르리니. 나의 상황과 환경에 부딪혀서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고 회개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내 평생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그 영원한 사랑이 우리와 늘 함께함을 기억하며 다시 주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나의 자랑은 이 세상의 물질과 명예가 아닌, 사람들에게 받는 인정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요 사랑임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분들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배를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